광교역사공원을 아시나요? 이곳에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일일 리포터 박성입니다. 오늘은 광교역사공원을 찾았는데요. 이야기가 있는 역사문화연구소 김태 소장님과 함께 이곳에 숨어있는 이야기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곳 수원 광교박물관이 처음인데요. 광교박물관은 어떤 곳인가요?
네, 광교박물관은 요 광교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이제 발굴된 유적들을 이제 전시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특징점이라면은 수원 출신의 역사학자인 사운 이종학 선생하고요, 이제 한국 스포츠 근대화의 업적을 세웠던 소감 민간치 선생이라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기증하신 기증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수원에 광교박물관 말고 다른 박물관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현재 수원에는 세 곳의 박물관이 있거든요. 수원박물관하고 수원화성박물관, 그리고 여기 있는 광교박물관입니다. 다른 지역들에 비해서 박물관이 굉장히 좀 많은 편이고요. 각각의 특색이 또 명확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원을 오실 때 박물관 투어도 꽤 괜찮은 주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교박물관의 야외에는 고인돌을 비롯해 석실분 등의 유물을 볼 수 있습니다. 저기 불로문도 있는데요. 박물관을 찾으실 때 한번 지나가 보시면 좋겠죠? 이제 다음 목적지로 이동해 봅니다.
소장님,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은 해령군묘입니다. 해령군은 태종과 선빈한씨의 소생으로 수원에 있는 조선왕실의 유일한 왕자묘입니다. 자, 가장 상단에는요, 해령군과 무송윤씨의 묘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 해령군의 아들인 예천군과 예천군의 아들인 축산군의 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면 광제사라는 사당이 있습니다. 해령군 묘는 여말선초 시기의 무덤 형태인 방형 형태의 효석을 두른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무덤에는 묘표와 장명 등 문석인들의 성물이 잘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축산군의 묘비가 있는데요. 총탄 자국이 지금도 선명하게 잘 남아 있습니다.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 해령군 묘역 같은 경우에는 광교박물관에서 멀지가 않은 곳이기 때문에 함께 둘러보시면 좋은 현장입니다.
광교역사공원의 터줏대감, 삼백 년이 넘은 보호수가 여러분들을 맞이합니다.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심온 선생의 묘를 향해 가봅니다.
네, 소장님, 심온 선생이라면 세종의 왕비인 소헌왕후 심씨의 아버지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심온 선생은 세종에게 장인이 되는 인물이죠. 여말선초 시대를 살았던 그의 삶을 통해서 태종과 세종의 시대를 한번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얼마 전에 끝난 태종 이방원에서 막판에 심온 선생과 관련 내용이 언급되기도 했었거든요.
네, 저도 그 부분 봤습니다. 그런데 심온 선생은 왜 죽은 거죠?
네, 외형적으로 심온 선생이 외척인데다 영의정에까지 임명되었으니 권력의 핵심에 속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무렵 태종은 왕권 강화에 열심이었던 인물이었고요. 외척에 대해서는 정말 피도 눈물도 없었던 그런 냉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단적인 예로 자신을 왕으로 만드는데 공을 세웠던 원경후 민씨의 동생들을 죽이기까지 했거든요. 때문에 최근 종영했던 태종 이방원에서도 왕이 된 세종이 장인을 구할 수 없었다는 좌절감에 눈물을 흘려야 했고요. 소헌왕후 심씨 역시 그런 세종을 탓하며 슬퍼했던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심온 선생 역시 결백을 주장했지만 그 여파가 가족들에게 미칠 것을 염려해서 스스로 자진하는 방식으로 목숨을 끊게 되는데요. 이후 약속이 난 듯 태종 역시 심온 선생의 죽음으로 더 이상 연좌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예로 세종의 왕비인 소헌왕후 심씨는 무사할 수 있었고요. 자, 심온 선생은 문종 때 신원이 회복되어서요, 안효공의 시호를 받게 됩니다. 때문에 심온 선생 묘역에 보시면 안효사라는 사당이 있는데 이 안효가 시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저 지나치기만 했던 장소였는데 이곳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네요. 그런데 심온 선생 묘표가 유달리 흰색인 것 같은데요.
네, 현재 이 묘표는 복제품이거든요. 진품은 지금 광교박물관에 이전 보관하고 있고요. 특징이라면 이 묘표는 이제 안평대군이 글씨를 쓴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심온 선생 묘역을 오시면은 이제 묘표 이외에도 장명등이라든가 이제 이 문석인 등의 성물이 잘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당 앞쪽에 보시면은 신도비도 잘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광교 역사공원을 둘러보셨는데요. 광교 신도시의 개발과 함께 출토된 유물들과 사온 이종학, 소관 민간시 선생의 기증 유물을 볼 수 있었던 광교박물관, 그리고 해령군묘와 심온 선생 묘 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차하기도 괜찮고 공원으로 잘 조성되어 있어 다가오는 여름 가족들과 함께 한번 찾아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